터진다. 슬슬 온다. 달려! 코어 어딨어? 이거다! 아! 아, 못 먹었어. 좆됐다. 아... 아... 다시 한번 잡으러 갈게요. 안 되겠다. 이 하이에나들 개 많다. 안 되겠어. 나는, 나는 한 번 더 잡아야겠어. 안 되겠어, 안 되겠어. 이거 이렇게 갈 수는 없어. 어, 한 번만 더 해보자. 한 번만 가보자. 아, 또 세 방이네.
Let's go to the head house. Thanks. Don't shoot.
Yo. Yeah, no, no, we cool, we cool. Are you are you going to take down the matriarch?
I, I'm, I'm hunting the matriarch.
You're what? Sorry?
Matriarch. Here, equalizer.
Oh shit! Oh <laughs> fuck me. Yeah. Okay. Cool. We're going to the matriarch, yeah?
Yeah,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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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yeah.
Is that you up there?
Follow me, follow me. Good spot, good spot.
Okay. Yeah, yeah. I don't.
Let's go, let's go. Matriarch구나, matriarch. 어. 아니, 우리가 우리가 볼 때는 마트리아치였는데 뭐 통했으면 됐지 뭐. 이퀄라이저 보여주니까 바로 설명이 끝나네요. <laughs> 이퀄라이저 딱 보여주니까 어우 shit 그런데요. Be careful, bro. Be careful, be careful. 크고 아름다운 걸 들고 왔다. 가보자, 가보자. 해보자. 입 벌려. 오! Oh shit! 괜찮아, 괜찮아. 난 괜찮아. 내가 이것저것 준비를 많이 해왔다고. 어어 어어 어 어. 어, 코어 열렸다.
입 벌려! 와! 데미 들어가는 거 봐. 네, 저희 코어를 때려야 됩니다. 코어를. 됐다. 아, 근데 이거 딱 각이 안 보이네.
Don't even worry about it.
어, 에이, 앞이 안 보여요. Let's go, bro! 아, 코어 쪽이 안 보여서 못 때리겠다. 자, 딴 데 좀 벗겨내죠.
Hello, motherfucker.
바티어 먼저 잡고 해야겠다, 이거. 어, 안 맞아.
미치겠다.
Be careful, be careful, be careful. 난리가 났구만, 난리가 났어. 그만해! 그만해!
Serious fucking damage. What the hell?
What the heck?
진짜 졸라 쏘네. 그만해. 그만해. 그만. <laughs> 아니, 그냥 못 쏘게 하는데?
개새끼네 진짜.
아우! 얘 데려와야 돼. 여기서 해야 돼 이거.
Sorry, sorry, sorry.
데려오자. 됐다. 아, 얘 잡고 싶어도 누가 어그로 저기를 끈 거야? 큰일 났네. 얘들아, 잡으려면 이쪽에서 좀 잡, 잡지. 큰일 났네 이거. 아, 이거 데려와야 되는데 진짜 애들 다 살려줬는데 지금. 나 이번에도 코어 못 먹으면 너 진짜 다 죽일 거야. Aggro back, aggro back. Aggro, aggro. 제발 어그로 좀 일로 가져와. 야, 이 여기서 못 잡아 이거. Aggro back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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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back. 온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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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온다. 오케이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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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오케이. 그래, 우리한테 와야 돼 이거. 그래, 데려와. 됐다 됐다. 해보자. 조금 애매하긴 한데 괜찮아. 나쁘지 않아. 아, 이거 때릴 공간을 좀 찾아야 되는데. 불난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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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불난다. 나 방전자방토 들 거야 이제. 죽여보든가. 아, 잠깐만. 진짜, 진짜 아픈데? 잠깐만. 아. <laughs> 나 먹을 준비한다. 더 이상은 나도. 됐다. 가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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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가다. 호. 손 댔어.
어, 아펠리온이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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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먹었다! 먹었다! 먹었다!
Yo, good work, boys. Did everybody get something?
Good boy, good boy. 아, 먹었다!
Search all of the legs and everything. There might be.
아.
Here he is. Yo, G G's, man. Is it you from the start?
C D bro, C D bro.
Yeah, man. G G's.
Hey bro, hey bro. Come here, come here. Okay, give to you.
Oh my god, you're a legend. Thank you, G.
Give to you. 아, 씨. 드디어 먹었네, 씨. Let's go. I have a late key.
Oh, no way. That was well fun.
와. 아, 드디어 먹었네. 감사합니다, 여러분들. 아, 여러분들이 응원해주신 저, 어, 응원해주신 덕분에. 아우, 아우. Let's go home.
We're so close.
Let's go home.
We're so close.
<laughs> Let's go home.
G G's, man. I'll never forget you, bro.
C C guys.
Go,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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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go.
Yeah, C C guys.
You go.
Thank you, bro. 와. 야, 드디어 먹었다. 와, 감사합니다, 여러분들. 한번 봐야죠, 또. 어. 만들어서 저기 연습장 가서 한번 써보죠. 어. 아, 드디어 먹었네, 씨. 설계도 익히기! 이게 백 퍼센트 나오는 건가요? 이게 백 퍼센트 나오는 건가? 어, 보자. 아펠리온. 고속 에너지탄을 발사한다고? 그러면은, 아, 그렇구나. 일단 여기에다가 이것저것. 아, 감사합니다. 아, 감사합니다, 여러분들. 아, 진짜 여러분들 덕분입니다. 진짜로. 여러분들이 이렇게까지 응원해주시고 했으니까 먹을 수 있었던 거지. 에너지탄 있으니까 한번 이대로 한번 가보죠. 우와, 뭐야 이거? 아, 이런 식으로 나가는 거구나. 야, 두 발씩 나가는 것 같은데? 날개 한 번만 때려볼까? 한 대만. 우와, 날개 바로 박살나네. 와, 우와. <laughs> 어, 되게 센가 본데? 저는 그래도 기분이 좋은 게, 그러니까 여러분들 제가 말씀드리고 싶었던 게 그런 거였어요. 많은 분들이 계속 그래요. 배, 마, 뭐 북미를 가든 유럽을 가든 배신하는 사람들 되게 많다. 존버가 너무 많다. 구십구 점 구 퍼센트는 쏘더라. 나는 이 말이 되게 좀 마음에 걸렸거든. 나는 이 말을 뭔가 뭐라고 해야 될까? 해명하고 싶은 거야. 나는 이 영상 하나로 해명을 할 수 있다고 생각을 해. 아니 저렇게까지 서로 호흡 맞춰가지고 했는데? 맞잖아요.
이렇게까지 했는데 그래도 나름 평화로워. 여기도 여기도 사람 사는 동네야. 몸소 증명했어 나는. 또 조만간에 요거 들고 퀸 잡으러 가기 아니면 뭐 마트리아치 잡으러 가기 그거를 하는 게 또 컨텐츠지 않을까? 이거 들고 아 너무 행복합니다. 제제.